올해 3월 이후 서울 아파트 시장에서는 비정상적인 대량 계약 해제가 폭증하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7월까지 해제 건수는 4,028건으로 특히 6월 한 달에만 1,181건이 발생해 5년간 월평균 124건 대비 9.5배에 달했습니다. 전국적으로는 1.7배 증가에 그쳤으나 서울 특히 한강벨트 지역은 성동구 20.5배, 강동구 19.2배, 분당구 28.4배 등 극단적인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이 현상은 2월 12일 서울시장의 토지거래허가구역 해제와 3월 24일 확대 재지정 사이의 행정 공백기를 거치며 거래가 급증하고 전고점 돌파가 이어진 시기와 맞물렸습니다. 대치동과 잠실동 등 특정 지역은 2년간 평균 매매가가 50% 이상 폭등한 반면 노원구 상계동은 마이너스 23.5% 하락해 초양극화가 심화되었습니다. 해제 건수 중 상당수는 신고가 허위 등록 후 해제하는 시세조작성 자전거래로 의심됩니다. 강남구 해제 평균가는 31.1억 원으로 실제 계약 평균가 28.7억 원보다 8.2% 높았고 서초 영등포 양천구도 7% 이상 차이를 보였습니다. 이는 해제건의 고가 신고 취소가 다수 포함됐음을 시사합니다. 7개월간 해제 총액은 5조 2,500억 원이며 계약금의 20%만 포기했다고 가정해도 1조 원이 넘는 손익이 발생합니다. 그러나 실제 계약금 수수 여부를 확인할 수 없어 하루 수차례 계약과 해제를 반복하는 조작성 거래도 제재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결국 허위 매물, 허위 계약, 자전거래를 통한 시세 조작 가능성이 높은 상황에서 국가기관의 실태 조사와 부동산 감독원 신설이 시급합니다. 현재처럼 거래량과 가격이 조작되면 시장 참여자 심리가 왜곡되고 이는 부동산 가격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려 거품을 키우게 됩니다. 이러한 구조는 이미 과도하게 높아진 부동산 가격을 더욱 비정상적으로 밀어올린 후 경기 침체와 금리 부담이 본격화되면 급격한 가격 붕괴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인구 감소, 가계부채 폭증, 실물경제 둔화라는 근본적 하락 압력 속에서 거품은 결국 터질 운명에 처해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 신동아입니다. 1987년 준공 591세대, 전용면적 67.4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2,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5억 6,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2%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09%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영등포구 문래동 6가 현대6차입니다. 1997년 준공 270세대, 전용면적 84.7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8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7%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 신대림자이 1단지입니다. 2007년 준공 155세대, 전용면적 84.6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5,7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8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9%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9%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 성원입니다. 1995년 준공 220세대, 전용면적 59.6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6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8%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7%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 현대 3차입니다. 1997년 준공 1162세대, 전용면적 43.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9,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5억 7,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8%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48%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 삼성래미안입니다. 2001년 준공 1181세대, 전용면적 59.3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8,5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8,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7억 3,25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7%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0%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 우성일입니다. 1985년 준공 435세대, 전용면적 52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5억 8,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6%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25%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 한신유이차입니다. 1999년 준공 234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9,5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3,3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6억 9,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6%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6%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 3안입니다. 1997년 준공 1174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5,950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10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6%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9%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영등포구 양평동 2가 양평벽 산블루밍입니다. 1990년 준공 417세대, 전용면적 51.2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4,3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6억 2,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6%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23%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 삼성입니다. 1984년 준공 384세대, 전용면적 60.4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8억 9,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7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5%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1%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영등포구 양평동 5가 양평한신입니다. 1996년 준공 1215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13억 2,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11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5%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35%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영등포구 여의도동 3부입니다. 1977년 준공 873세대, 전용면적 146.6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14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51억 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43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5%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91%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 현대일입니다. 1992년 준공 476세대, 전용면적 66.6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5,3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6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4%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8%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동 5가 성원입니다. 1997년 준공 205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9억 2,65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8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4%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3% 오른 금액입니다.